솔직히 말하면 남한 정부에서 쌀 준 거, 남한 국민들이 원래 보내준 쌀로 살아난 게 아니에요.
음,
나무 껍질을 먹고 이 산나물을 뜯어먹고 이 풀을 먹으면서 살아난 거지.
맞아요. 음, 음. 진짜 주민은 그렇게 살아났거든.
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매번 우리 아버지와 저의 영상을 사랑해주셔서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이렇게 좀 차가워지면서 건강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랄게요. 아버지, 오늘은 뭐 쌀에 대한 얘기 좀 해주신다면서요?
음. 음, 오늘은 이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제일 어렵게 살았던 이 구십 년대 그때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
예. 네. 네, 네. 아, 구십 년대의 이야기. 예.
이 이천 년도 같아.
어,
이천, 남한의 그 대통령이 김대중, 어, 김대중이야.
김대중 대통령인가? 예.
어, 김대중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하셔서, 음, 그리고 김정일을 직접 만나서 그때 우리 내 그 티비로 나올 때 그 티비로 다 만나는 거 봐서 이 북한의 국민들이 너무나도 많이 굶어 죽으니까 같은 민족으로서 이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거 이 피땀을 흘려 버르니 그 세금으로서 이 북한의 쌀을 엄청 많이 지원해서 참 몇, 몇십만 톤을 지, 지원했다 그래.
예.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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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진짜. 우리는 몰랐잖아요. 음,
그때 당시 그 쌀 지원을 이 북한 당국은 이, 아, 그걸 이 선전 일체 말을 안 해서 딱 비밀에 붙여서 이 무슨 이 텔레비도 안 내보내고 신문에도 안 내보내고 방송에도 안 내보내고 절대 안 내보내서.
음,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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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데 거기 소문이 뭐 한 달 전에 소문이 나. 이?
그렇죠.
남쪽에서 쌀을 지원했다.
네.
근데 어떤 사람은 뭐 십만 톤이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십만 톤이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십만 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야, 예, 예. 음,
근데 그걸 발표를 안 했으니까 알 수가 없는 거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쌀을 지원했다는 건 알아.
예.
그게 한 달 전에 소문이 나기 시작하니까 북한의 국민들, 그 배가 골는 국민들은 야, 남한에서 그래도 우리 북한 인민들이 아, 굶어 죽지 말라고 쌀을 지원했대.
음, 음, 예.
우리도 이제 이 굶어, 어, 쌀밥을 조금 먹으면서 굶어 죽지 않겠구나 하고 기쁨에 좀 찼단 말이야.
쌀밥 좀 먹겠구나. 네. 예.
그 다음에 남한에 대해서 야, 고, 고맙게 생각했어, 국민들을.
좀 좋게 생각했지. 음. 맨날 적대 그 세뇌만 받던 주민들이 그때 마음이 많이 돌아섰지, 그때.
<coughs> 음, 음, 어, 마음이, 어, 마음이 좀, 그래서 쌀을 지금 하루 하루 기다리고 있지요.
예.
<laughs> 아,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쌀이 하나도 줘, 우리한테.
쌀 안 줘. 음.
국민들한테는, 인민들한테는, 이, 너희들한테는 쌀 하나로 안 줘.
그러니까요. 음.
이, 근데 그때 당시 쌀이 어디로 나오는가?
어디로 갔죠?
우선이 중앙당 간부들은 물론이고 이 도시군 간부들 하게 되면 도당의 도당 책임자, 도당 일꾼들, 더 안전부, 그 다음에 더 보위부, 그 다음에 검찰, 전 어쨌든 이런 행정기관들, 군, 음, 또 군에도 또 군당 일꾼들, 그 다음에 더 군 보위부, 군 안전부, 군 검찰서, 군, 군 인민위원회,
예. 음. 음. 예. 보위부. 음. 지배층들한테만 간 거네요. 예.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도, 시, 군 단위로 지배층들한테 다 갔단 얘기죠.
그럼 그 사람들한테만 배급을 줬다고요.
예.
그 쌀을 줬단 말이야.
네. 예, 예.
이?
예.
그 다음에 종교 어딘가 군부, 무력부, 이?
음. 음. 네. 예.
군부, 군부대에 쌀 많이 배정해서.
예.
그 다음엔 군수공장, 군수부분, 이?
음, 음. 예.
군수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그 다음엔 석탄을 캐서 팔아먹여야 돼가지고 아니 탄광, 광산, 그 다음엔 또 전기를 생산해야 되잖아.
예. 음. 탄광. 예. 예.
이 탄을 캐서 이?
예.
탄광, 광산, 그 다음엔 특급기업소 일부, 그 다음엔 북창화력발전소, 이거 다 일 급, 일 급이 아니라 특수기업소에 속해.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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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중요한 특수기업소들만 쌀을 줬다고야.
북한에. 예. 예, 예. 아버지 말씀대로 일반 노동자 농민들에게는 아예 안 간 거네요.
안 갔지.
그러니까 우리도 못 받아 먹었지.
어, 우리 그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인민들, 북한의 인민들을 공급해서 우리 죽지 않게끔 하고 쌀을 버는 거단 말이야.
예. 예. 음. 음. 음.
그런데 그건 간부들, 그다음 군부, 그다음 군부에서 저, 저 군수공장, 무기를 생산하는 이 각종 뭐 이 미사일, 기관총, 땅크, 포 만드는 이 핵 만드는 뭐 용변이 이런 데만 쌀을 다 풀었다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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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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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쌀이 많이 얻어나니까 그 다음에 이게 장깎으로 장마당으로 나오기 시작했어.
예. 이야, 진짜.
음.
맞아요.
우리는 그때 이 장마당에서 쌀을 사 먹어서 남쪽 쌀이라는 그 맛을 봐서.
예. 음. 맞아요. 호남 쌀로 알았지, 아버지.
음,
남쪽 쌀도 아니고 호남 쌀로 알았지, 아버지.
근데 그때 당시 군부대가 많은 데는 남한 쌀이 많이 들어왔고, 군부대가 좀 적은 데는 없는 데는 남한 쌀이, 남한 쌀이 없다시피 해서, 응?
예. 맞아요. 맞아요. 쌀- 쌀이 없고, 없고. 예. 왜냐면 그 군인들, 우리나라로 말하면 장교들, 그 가족들에게는 쌀로 배급이 나갔거든요.
아, 군부, 군의 장교들뿐만 아니라 군인들한테도 또 군, 군대도 뭐 이 굶어 죽어나가는 판인데,
그래서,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갖고 그때 그 군인 가족들네 집이나 당 기관 그 가족들네 집에 가면은 쌀자루가 이렇게 쌓여 있었어요.
그런, 어, <laughs> 그때 그 사람들은, 그 쌀을 받은 사람들은 그게 여름철인데 또 점이 나기 시작해요.
진짜. 예. 예.
쌀점 아시, 아실 게 아마 요게.
음, 예.
쌀에서 점이 나기 시작한 그 쌀들을 그것도 햇빛에 마, 뭐, 뭘 말, 뭐, 이, 저기, 무슨 이, 이 좀벌레가 나, 나오게끔 그렇게 해서 이 보관하는 사람도 있고 시장에 내다 쌀 파는 사람도 있고.
예. 말려가지고, 음, 예.
그래서 우리 그 북한의 인민들은 못 사는 사람들은 그 쌀을 사 먹어서 남, 남쪽 쌀을 먹어봤다고.
먹어봤죠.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에 김부자 생일 때 이백 그램, 삼백 그램에서 가족 단위로 줬잖아요. 그 생일 때만 이백 그램 한 끼, 이, 두 끼 요렇게 해가지고.
어, 일 인, 일 인당 뭐 이백, 이백 그램. 음. 근데 그것도 남쪽 쌀이라고 안 해서 절대.
희한하니까요. 예,
근데 시장에 나가, 나가게 되면은 그때 쌀값이 내가 올 때는 이천십일 년도만 해도 쌀값이 이천오백 원 했는데 그때 당시엔 쌀값이 한 천 원 정도였어.
음, 예, 음, 네, 예,
어. 근데 그때 시장에 나가게 되면은 자루마다 이 그 쌀이 종류가 많으니까 이 남조선 쌀 <laughs> 이렇게 써붙이고, 그 다음에 이건 국내 쌀 또 써붙이고, 이건 중국 쌀, 이렇게 세 가지로 쌀을 써, 써붙여서 그러니까 이렇게 써붙였단 말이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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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더 웃긴 건 남한 쌀이 제일 비쌌잖아요, 아버지.
근데 어, 북쪽 쌀이 어, 어, 북한 쌀이 천 원 정도 하면은 이 남쪽 쌀은 천이백 원, 이백 원 정도, 이삼백 원 정도 더 비쌌어.
덜이 하나도 없어. 응, 응, 응. 비싸고. 중국 쌀이?
중국 쌀은 팔백 원 정도.
그쵸, 중국 쌀이 제일 쌌어.
음, 그렇게, 그렇게 버렸단 말이야.
예, 네, 예.
그래서 나는 그때 이, 그 시장에서만 쌀을 사 먹었지.
음, 그쵸.
이, 그런 데는, 음,
우리 다 그랬지, 아버지. 남한 쌀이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요. 이게 밥을 하면은 쌀이 많이 불어가지고 밥양이 진짜 많거든요.
그리고 찰기가 있고, 음, 음,
예, 찰기도 있고. 그래서 이 우리 이거 호- 호남쌀이라고 그때 당시 북한 주민들 알고 있었는데 엄청 인기가 짱 좋았어요. 그래서 어쩌다 그 이 밥 한 그릇 먹는 날은 세상에 둘도 없이 행복한 날이지, 아버지.
음, 음. 그래서 이, 그렇게 지나다가 이 쌀이 국민들한테 이 안 돌아오니까 불만이 표출되기 시, 음, 음, 불만이 지금 표출되기 시작하지.
음, 가득 찬 거지, 이제. 맞아요.
이, 저거 이 간부 새끼들만 쌀 먹고 이, 우리는 우리 민족은 쌀 하나를 안 준다는 거.
음, 야, 진짜.
이, 또 군부대는 쌀이 너무 많으니까 이, 또 군인들이 이 뭐 사관장이나 장교들이나 이 쌀을 쌀을 어, 쌀을 도둑질해 가지고서는 시장에다가 팔아서 자기네 돈벌이하고 서민들은 이 국민들은 인민들은 이 그걸 시장에 나서 사 먹었어.
음, 음. 그 쌀 다루는 사람들 있잖아요. 야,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을 먹여 살리라고 보낸 쌀이 지배층들한테 가서 그들은 또 국가로부터 공짜로 공급을 받고 그걸 또 비싼 가격에 팔면 주민은 없는 돈을 마련해서 그거를 조금씩 사다 먹었다는 거예요.
음, 음, 조금씩. 어.
이게 기가 막힌 현실이죠.
음. 원래 남조선 남한의 이, 이 국민들이 이 그 아까운 이 피땀을 흘려서 이 번 그 세금을 이 뭐 이 북한의 간부들 먹으라고 보낸 게 아니라 북, 음,
음, 그러니까요. 우린 그쵸. 그래서 사실 우리는 그때 북한에 있을 때 이게 남한에서 세금으로 온 쌀인지 뭔지 하나도 모르죠.
음, 그럼 그저 남, 남쪽에서 보낸 쌀이다.
알지도 못했죠. 예. 그 보낸 것도 아버지 시온이 이렇게 막 매혹돼가지고 갖다 바쳤다고 그랬잖아요.
남쪽 나라. 근데 제일 나쁜 것이 뭔가?
응,
이?
그러면은 남쪽에서 이 어, 쌀을 지원했으면은 이 그걸 공개해야 되잖아.
예. 공개 안 한 게 제일 나쁜 거지.
음, 절대 숨기려고 했단 말이야.
예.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그 다음 그게 소문이 너무 나니까 그 다음엔 그 어떤 소문을 퍼쳤는가?
예.
이? 내가 보기에는 중앙당 선동, 선전선동부 거기서 이 그런 걸 파견한 것 같아.
예.
이?
음.
기차간이나 이?
예.
기차간 사람들이 많이 모인 기차간 또는 욕조 이 대합실에 이런 데 다니면서 미라고 선전을 했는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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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유언비어를 퍼뜨렸지.
예.
아, 이거 이전 모든 국민들이 남쪽에서 쌀이 들어왔다는 거 아니까.
음. 음.
그냥 그거 숨길 수 없잖아.
예.
그러니까 그 쌀이 왜 들어왔는가?
예.
이걸 소문을 넣는다고야. 그 소문을 어떻게 나는가?
예.
남조선의 이 괴뢰도당이 저 김대중이가 이 이번에 우리 장군님을 접견하고서 <laughs> 이 우리 장군님의 이 김정일 장군님의 이 위대한 이 그 탁월하고 위대한 군사 전략에 이 겁을 먹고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쌀을 공짜로 줬다고.
예. 음. 음. <laughs> 응. 음. 음. 맞아요. 응. 예.
응?
그건 또 아무것도 아니다. 아버지. 우리 학교 갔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다리를 절었대요.
음. 어, 어.
원래 그랬대요. 응.
그때 당시 지팽이를 짚고 나온 것 같아.
어, 난 잘 모르겠는데, 응, 근데 뭐라고 했냐면 아버지 너무 장군님, 그러니까 김정일이를 만나러 오는데 너무 심장이 이게 막 뛰고 흥분돼가지고 신, 그 신경이 마비됐다는 거예요.
지팡이를. 어, 다리는 약간 절었어. 절었어. 어. 음. <laughs> 어.
기차 그 비행기 안에서.
어.
그래서 우리가 야, 세계가 다 이렇게 우리 장군님을 흠모하는구나 이러면서 야, 진짜 이 바보지 정말.
음. 음.
그렇게 교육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그때 당시 중앙당 선동 선전부에서 그것을 유언비어를 한 몇십 명 전국에 퍼뜨려지 유언비어를 퍼뜨리게끔 한 것 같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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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얼마나 나쁜 놈들이야.
나쁜 놈들. 아,
차라리 이, 그 굶어 죽는 국민들한테 인민들한테는 그걸 넣어놔주고 이렇게 남, 남쪽의 인민들이 국민들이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얘기하게 되면 남한에 대해서 완전 미제 식민지고 뭐 여기를 해방시켜야 된다, 조카 통일을 꿈꾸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에게 세뇌시켰던 모든 것이 다 들통이 나니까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철저하게 숨기려고 했는데 주민들이 오히려 알아차린 거죠.
그런 그래서 그때 당시 그렇게 돼서 거꾸로 이?
응,
남조선의 김대중 대통령님은 겁에 질린 놈으로 이?
응, 응, 맞아.
<laughs> 그렇게 변경을 시켜놓고 이?
예,
그 김정일은 아주 위대한 어, 하늘이 내니 거의 어, 태양을 이렇게 거꾸로 바꿔놨다고요.
완전 하늘이 낸, 응, 민족의 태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laughs> 저 깡패 같은 놈.
고, <laughs> 고, 거지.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나라가 없어요. 아, 나라도 아니지. 집단이지, 아버지.
음, 음, 그거 차라리 고맙게 생각하고, 야, 이거 우리 남쪽에서 이렇게 우리 같은 민족인데, 우리 동포가 우리가 지금 어렵게 사니까 굶어 죽지 말라고 쌀을 이렇게 지원해줬다.
음. 그러니까. 음, 예, 음, 예,
그러면서 막 뭐 그건 뭐 이 며칠을 먹게 죽어서 한 끼라도 먹게끔 괄괄 넣어놔줬으면은 이 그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근데 거꾸로 역선전을 한단 말이오. 이 그 고마움을 모르고 이 고마움을. 그래서 이게 결국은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군수공장이 돌아가고, 이?
음, 음, 음,
그 다음에 탄광이 돌아가고, 전기가 생산되고, 그 다음 탄광에서, 탄광 광산에서 외화벌이를 해서 석탄을 팔아서 돈을 벌어들이고, 결국은 이 북한의 인민들이 수백만이 죽어나갈 때 김정일 정권은 그때 당시 돈벌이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외화벌이, 달러벌이를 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 쌀이 없어서 일을 못 하댔으니까.
맞아. 그 쌀 받은 특권 기업소나 지배층들을 통해서 외화벌이도 하고 북한 주민이 죽어나가도 더 옥죄기만 한 거죠.
그런 군수공장, 어, 음, 뭐 죽는 우리 북, 북한의 국민들은, 인민들이, 하바당 인민들은 죽갔으면 죽고 몇천 명이 죽갔으면 몇천만 죽갔으면 상관 안 했으니까 오직 자기 정권을 위해서만 그때 쌀도 배급한 거야.
음, 음. 저건 망한다 이제 아버지.
우리 남쪽의 인민들은, 국민들은 지금은 알, 알지 뭐.
음.
이, 그 쌀이 음, 잘못 갔다는 거 알아.
이제 그게 잘못 갔다는 걸 알지 이제는. 많이 아시더라고요.
이전엔 다 알아. 어, 음, 알아.
물어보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예.
사실은 그렇게 된 거야. 그 선전을, 그 거짓 선전을 어떻게 그렇게 해. 사실 남, 남한의 국민들이 그 북한의 쌀 종기, 김정일이 북한이 무서워서 쌀을 줬어요.
음.
아니잖아요.
아니죠.
우리 북한의 인민들 한 민족으로서 한 동족으로서 이, 너무 불쌍하게 여기고 굶어 죽으니까 굶지 말라고 어, 이, 우리 남한의 국민들이 군사 전략에 겁을 먹고 쌀을 바쳤다 그래서 아니잖아요.
음. 음. 인도적 지원을 한 거죠. 음.
그거는. 이, 북한에서 이렇게 까꾸로 선전을 했다고.
음.
그, 음, 그래서 북한은 절대 도와줄 필요가 없어.
역이용하는 거지. 저놈들은.
어, 저것들은.
그러니까요.
음.
줘도 죽고 안 줘도 죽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그때 당시 또 돈도 많이 보내줬대.
야. 음.
이, 그 돈으로 이 쌀을 사오고 식량을 사오고 이, 그 인민들 생각을 살릴 생각은 안 하고 또 돈이 좀 생긴다고 또 그걸로 이, 그 다음 군수 부분에 필요한 거 이, 물자들 사들이고 핵 만들고 이 영변 이, 어, 어, 영변 그 핵기지 거기에 복무하는 사람들은 이, 이 쌀밥에 이밥에 고깃국만 먹고 살아서 살았대.
음. 네. 그치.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협박하잖아요. 서울을 불바다만. 네. 정말. 야.
군부도 군부대이 그 군부한테는 이, 그 쌀을 또 선, 주면서 우리 위대한 그 사실이야. 그 남쪽에서 들어간 쌀이 자기 위대한 업적으로 내셔서 어, 어, 자기 업적으로 내셨다.
음. 음. 자기의 어떤 하나의 성과로 내세운 거지. 예.
그래서 이 군부대다는 우리 이 장군께서 이렇게 우리 군, 군부대에 이렇게 쌀을 음, 주셨다고.
음. 음. 네.
이?
쌀을 줘도 수령님 덕이요.
<laughs> 야, 솔직히 말하면 남한 국민들이 준 건데, 이?
난 진짜. 그러니까요.
김정일이 제가 준 거야? 아니잖아. 우리 하, 남한 국민들이 원래 보낸 쌀은 이렇게 국민들한테 돌아간 게 아니고 북, 북, 북한의 김정일을 살펴, 살리는 일만 했고, 그 다음에 북한의 핵을 만드는 데 도움을, 도움만 줬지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때 당시는 잘 몰랐지만 지금 몇 년이 지난 후에, 그냥 어른 년이 지난 후에는 북한의, 북한의 국민들이 그걸 알, 알았다고야.
지금, 지금, 음, 그때 보게 되면은, 맞아요.
알게 됐고, 이런, 이런 집단이 어디 있어.
음, 그러니까.
이 고마운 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대북 지원 그런 거 하게 되면은 북한의 성교육이 완전 처참하거든요. 없어요.
음.
생리대나 그 북한 여성들이 힘들어하는 그 생리대나 콘돔이나 이런 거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건 못 팔아먹겠지, 아버지. 그런 건 더 인,
그걸, 그, 그걸 왜 못, 못 팔아? 그거 팔게 주게 되면 그것도 어떡하는지 알아?
응,
저 아프리카 나이, 그 조금 못 썼나?
응,
또 다 수출입한테. 그 북한 인민들한테 주지도 않아. 그런 거 좀 질이 좋고, 이 좋은 거는 까꾸로 저, 저 남포나 청진항으로 무역선에다 싣고 나가서는 저 다른 나라에다 또 팔아먹어요.
응, 응.
팔아서 또, 또 돈 벌어. 어? 절대 이, 이, 그 지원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야.
말이 안 나온다, 진짜. 이야, 마치다.
그러다 나니까니 그 다음에부터 북한의 그 인민들이 김정일에 대한 이 내놓고 말은 못하고 불만이 자기들끼리 끼리 톡하는 사람들은 저거 김정일 저 새끼, 이, 이 저거 아새끼 저거, 이, 야, 우리 인민들한테 쌀 하나를 안 주고 간부들만 주고 군부대만 주고 탄광광산만 주고 이 군수공장만 준다고.
그치, 죽을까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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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불만이 있었지.
어휴, 불만이 많았지요.
그렇, 응,
어, 남한의 인민들에 대해서 좋지 않게 감정을 가지는 분들도 많아. 어, 그 쌀은 왜 줬나?
응,
저거 망해가는 거 칵 망했으면 좋겠는데 저거 거의 망해가는 거 살 커졌다고, 그, 그 쌀과 그 덕에 살아났다고.
응. 저놈들 진짜 어떡하면 좋아. 그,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맨날 북한은 자기네가 전쟁하면 이긴다고 했거든요.
음, 음,
어차피 이길 거 왜 전쟁을 안 하냐고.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거 빨리 전쟁을 해서 죽든가 살든가 끝장을 봤으면 좋겠다.
그럼, 음,
이렇게 말한 할머니들이 진짜 많이 계셨어요.
할머니뿐이야. 젊은이들도 많아서.
음, 어차피 맨날 자기네 이긴다고 했으니까 이길 거면 왜 이러고 당하고 사냐 이거요.
음, 이긴다. 음, 음. 그냥 고지선전이지 다.
그렇지.
이기지도 못할 거.
예.
그래서 그 다음에 그때 당시 그냥 국민, 북한의 인민들이, 북한의 김정일이가, 김 정권이, 그 김정일, 북한 정권이 그래서 살아난 거 아니야.
음, 예. 그렇지.
그때 조금만 저했으면 총알 하나 안 쏘고, 어, 완전히 이거 남북 통일되고, 우리 지금 이 핵에 대한 위협도 안 받아요.
아, 무너졌지. 안 써고 백기 완전 투항하지. 음,
그때 당시.
음, 음.
총 한 방을 안 쏘고도 평화, 평화적으로 통일할 수 있는 기회가 그때였어.
예. 그때 완전히. 야, 그걸 놓친 거네요.
정말 좋은, 좋은 기회를 놓쳤지. 정말 아쉬워. 그때 그 시기를 이, 이 북한 국민들이 죽가슴 주고 죽을 놈, 뭐 남한 국민, 남한 정부나 남한 인민들이 쌀을 준다고 해서, 어, 쌀을 준다고 해서 우리가 살아난 게 아니야.
음, 음. 그렇게 할 줄 몰랐겠지. 아버지. 음.
남한 국민들이 쌀을 줘서, 어, 음, 우리 남한 우리는요, 솔직히 말하면 남한 정부에서 쌀 준 거, 남한 국민들이 원래 보내준 쌀로 살아난 게 아니에요.
그 북한 정부가 산 거지. 북한 주민이 산 게 아니라. 음.
우리 그 쌀로 살아난 게 아니고, 음, 어떻게든 풀뿌리를 캐먹고 나무 껍질을 먹고 이 산나물을 뜯어먹고 이 풀을 먹으면서 살아난 거지.
그치, 북한 주민들은 이제 맞아요. 음, 음. 진짜 주민은 그렇게 살아났거든요.
음, 그래서 살, 그렇게 살아난 거지. 이 남한 정부에서 쌀을 보내줬다고 우리 살아난 건 아니에요. 나는 이, 내, 내 이 방송을 들으면은 나쁘다고 이?
음, 맞아.
할 분들도 있고 이? 이? 욕할 분들도 많겠지만 그때 당시 그 관계, 이 상황을 나는 사실을 말하기 때문에 이?
음.
나는 욕, 욕을 해도 좋아. 음, 음, 사실이니까.
사실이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어, 대북 지원으로 인해서 북한에 이제 쌀이 갔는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살면서 직접 느끼고 겪은 그대로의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